얘, 뭐하니? 답장 안 해? 어차피 집에서 빈둥대고 있는 거 다 안다. 그럴 거면 여기 와서 집안일이나 좀 하렴. 어제 못했던 화장실 청소해야지. 얼른 얼른 움직이지 못해? 참, 그리고 정원 잔디도 깎아야지. 풀이 못나게 자라서 정원 풍경을 다 망치지 뭐니? 그리고 저녁거리 장도 보고 식사 준비도 하렴. 당장 움직여! 어머니, 저 너무 힘들어요. 저 이제 산딸이 가까워져서 몸 가누기도 힘들어요. 아까도 어머님이 부탁하셔서 차 운전도 해드렸잖아요. 고작 장 좀 보는 거 가지고 그래? 임신한 게 벼슬이니? 호들갑 떨기는. 실은 아까 문성 씨도 산딸에 들어섰는데 차 운전은 위험하니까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부탁이니까 뱃속에 있는 아이를 위해서라도 어머니도 이해 좀 해주세요. 하여튼 자꾸 그렇게 응석 부리면 못 써. 이래가지고는 뭐하러 걷어준 건지 모르겠다. 무슨 말씀이세요? 부모도 없는 천애고아를 며느리로 받아들여줬으면 고마운 줄 알고 몸 힘들어도 좀 참고 그래야지. 그거랑은 다른 문제 같은데요? 어디서 말대꾸야? 지금 니네가 윗집에 따로 살지만 않았으면 이딴 카톡 같은 귀찮은 짓도 안 하고 무거운 몸을 억지로 끌고라도 며느리로서의 역할을 다 하도록 했을 텐데. 어머니. 잔말 말고 얼른 우리 집으로 와. 어머니, 그렇게 문 두드리지 마세요. 그럼 얼른 튀어나와서 집안일이나 해. 안 그러면 문 부숴버릴 줄 알아? 이러지 마세요. 언니. 어? 시연아, 지금 일하는 중이라서 전화하기는 어려운데? 무슨 일이야? 언니, 나 좀 제발 도와줘. 왜 그래, 시은아? 나 지금 산딸이 다 됐는데 어머님이 자꾸 억지로 힘든 일을 시켜. 차 운전에다가 힘든 집안일도 시키고. 뭐? 최대한 할 수 있는 일은 하고 있는데 나 진짜 더는 못하겠어. 뭐야, 지금 시어머니가 산딸이 다 된 며느리 시집살이 시킨다는 거야? 그렇게 말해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까도 얼른 집안일 하라면서 우리 집에 올라와서 문을 막 두들겼어. 얼른 안 나오면 문 부숴버린다고. 지금은 드라마 보느라 일단 조용해지긴 했는데 그게 끝나면 또 시작될 거야. 나 무서워, 언니. 뭐야, 완전 제정신이 아니잖아. 남편한테는 얘기해봤어? 얘기하긴 했는데 둘이서 있을 때만 작정하고 괴롭히니까. 그렇구나. 참, 남편 지금 출장 중이라고 그랬지? 모레에는 집에 올 거라는데 아무리 따로 산다고 해도 바로 윗집이잖아. 어머니가 자꾸 괴롭히러 올라오시고 나 진짜 더는 못 살겠어, 언니. 알았어. 한 시간만 기다릴 수 있겠어? 응, 아마 그때까지는 어머니도 드라마 보고 있을 거야. 그럼 그 사이에 필요한 것들만 간단하게 얼른 챙겨. 지금 데리러 갈게. 언니 일하는 중이잖아. 잠깐 다녀오는 것 정도는 괜찮아. 난 괜찮으니까 네 몸이랑 뱃속에 있는 아기만 생각해. 응, 고마워, 언니.
시은아! 자기야. 처형한테 얘기 들었어. 미안해. 그때 괜찮았어? 어, 집에서 나갈 때는 조금 소란스럽긴 했는데 언니가 막아줘서 난 괜찮았어. 그랬구나. 별일 없어서 다행이다. 처형이 그때 대화를 다 녹음하고 있었다나 봐. 어? 그랬어? 그 정도로 심한 폭언에 욕설을 하다니. 혹시 엄마가 너한테 항상 그래? 여태까지 자기 어머니니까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지 고민 많이 했는데 이렇게 됐으니까 어머니랑 주고받은 메시지도 보여줄게. 알았어. 나도 잘 알고 있었어야 됐는데 정말로 미안해, 시은아. 아니야, 알아줘서 고마워. 아, 나 지금 언니 집에 있어. 응, 들었어. 나도 처형이 배려해줘서 출장 마무리하고 지금 돌아가려고 준비하고 있어. 오늘 밤에 그쪽에 잠깐 들를게. 그리고 내가 생각이 좀 있는데. 무슨 생각? 자세한 건 만나서 얘기해줄게. 알았어. 기다리고 있을게. 아, 그런데 많이 피곤할 텐데 나 오는 거 기다리지 말고 먼저 자도 괜찮아. 내일 아침에 얘기해도 괜찮아. 신경 써줘서 고마워. 엄마! 어머, 문성아. 마침 잘 됐다. 지금 큰일 났어. 시은이가 집을 나갔지 뭐니? 뭐? 시은이 언니 되는 사람이 갑자기 불쑥 찾아왔어. 무슨 말을 들었는지는 모르겠는데 나한테 막 욕짓거리를 하고는 짐을 싸서 시은이를 데려가는 거 있지? 아니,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니? 욕지거리를 했다고? 시은이랑 처형이 엄마한테 무슨 말을 했는데? 아, 그게 시은이는 뱃속에 애가 있으니까 집안일은 나더러 하라고 성질 부리고 이래가지고는 뭐하러 걷어준 건지 모르겠다고 그러지 뭐니? 아휴, 정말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구나. 그래? 이참에 말하는 건데 내가 너희 부부 생활에 대해서는 간섭을 눈곱만큼도 안 하고 있었건만 대체 시은이는 무슨 피해망상이 있는 건지 막 끈질기게 날 괴롭히는 거 있지? 대체 누가 시집살이를 하는 건지 모르겠다 얘. 임신한 걸 벼슬처럼 생각하나 봐. 며느리를 욕하고 싶지는 않은데 걔는 정신머리 안 고치면 앞으로 고생 꽤나 할 거야. 그래? 엄마 입장은 그렇구나. 내 입장? 시은이가 집을 나간 건 처형한테 연락받아서 이미 알고 있었어. 어머, 그랬어? 그럼 시은이가 언니네 집에 있는 것도 알아? 응, 당연히 알지. 일단은 시은이가 산달에 들어선 거 잊지 마, 엄마. 어머, 그럼 당연하지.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것뿐이야. 그럼 나중에 연락할게. 참, 출장은 모레 끝나고 집에 오지? 그때까지는 시은이한테 돌아오라고 말해둘 테니까 걱정 말고 조심히 와.
얘 며느라! 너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니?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내가 지금 안녕하시겠니? 지금 네 친척들이란 사람들이 우리 집에 쳐들어왔다고. 아무리 말해도 집에 올 생각도 안 하더니 내 짐을 뺄 작정을 하고 앉았어? 너 진짜 제정신이니? 내가 이 일 우리 문성이한테 다 말할 거야. 너 그러면 이혼당할 줄 알아.
엄마.
어머 문성아, 너 마침 연락 잘했다. 엄마 말 좀 들어봐. 시은이 얘가 날 집에서 쫓아내려고 한다. 지금 친척들을 불러서 내 집을 빼려고 하고 있어. 얘 진짜 미친 거 아니니? 정작 이 집에서 나갈 사람이 누군데? 자기가 나가야지 왜 날 내보내?
시은이가 나가야 돼?
당연하지. 이 집은 문성이가 지은 집이잖니. 그 엄마인 나랑 살기 싫으면 자기가 제 발로 나가야지. 나 원 어이가 없어서. 이래서 부모 없는 것들은 안 된다니까.
엄마, 시은이가 부모님이 안 계신 건 맞는데 시은이가 원해서 그렇게 된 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지금껏 시은이를 부모님 대신 돌봐준 처형이랑 친척 가족분들도 계시니까 그런 말은 삼가줘.
아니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끔찍한 취급을 당했는데 내가 화가 안 내고 배기겠니?
끔찍한 취급이라.
그래. 엄마는 시은이가 비록 위층에 살더라도 마음 편히 지낼 수 있도록 얼마나 애를 썼는데 그 마음을 이렇게 끔찍하게 짓밟다니. 그런 아내랑은 이혼이 답이야. 위자료 톡톡히 받고 얼른 갈라서렴.
엄마, 애초에 말이야. 그 집 명의가 누구 건지 알기나 해?
뭐? 누구냐니? 너잖니?
아니야.
그럼 너희 아빠?
아니야.
어? 그럼 누군데?
처형이야.
뭐라고? 처형이라니. 시은이네 언니라고?
그래.
아니 잠깐만. 얘가 지금 그게 무슨 소리니? 아무리 그래도 그런 농담을 해. 부모도 없는 거지들한테 제 집을 마련할 돈이 어디 있다고 그러니?
거지라니 누가?
당연히 시은이랑 걔네 언니지.
내가 말한 적 없었나? 내가 다니고 있는 회사 사장님이 처형이라고.
뭐? 사장님?
그 집 땅도 원래는 시은이 아버님의 본가가 있던 자리라서 그 땅을 상속받은 처형이 관리하고 있어.
뭐라고?
집 지을 때 이미 설명했던 것 같은데.
아니,
그럼 이것도 기억 못하려나?
어? 뭐를?
처형이 관리하던 땅에 2세대 주택을 지은 이유 말이야.
이유?
원래 나랑 시은이 그리고 처형네 부부 이렇게 살려고 지은 집이었어.
뭐?
근데 처형의 예비 신랑이 지금 해외 지사에 있어서 결혼이 조금 미뤄졌거든? 그래서 나랑 시은이가 먼저 입주하고 처형은 나중에 들어오기로 했는데 갑자기 아빠가 지방 발령을 받았다고 엄마가 밀고 들어와서 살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어쩔 수 없이 처형이랑 상의한 결과 엄마는 처형이 결혼하기 전까지만 사는 걸로 했어.
그런 말은 처음 듣는데?
나랑 처형이 그렇게 설명했는데 기억 안 나? 아빠도 알고 있는 얘긴데.
어? 설마 그때 했던 얘기가...
기억났어?
난 그냥 시은이가 나랑 같이 사는 걸 싫어해서 막 제멋대로 응석 부리는 줄 알았지.
뭐?
시은이가 마지못해 승낙해서 얘기가 끝난 줄 알았는데.
대체 어떻게 생각하면 그렇게 돼? 엄마도 참 심하다 심해.
아니, 그건...
엄마가 그렇게 하루가 멀다고 시집살이를 해대니까 원래 집주인인 처형이 결국 참다 참다 터진 거지.
뭘 또 터져? 괜히 호들갑.
금쪽 같은 여동생이 시집살이 당하는 꼴을 보고 어떻게 화가 안 나겠어. 이제 알겠어? 집을 나가야 될 사람은 엄마야.
예, 아, 문성아.
이제 지방에 있는 아빠가 엄마를 데려가기로 했어.
뭐?
그래서 엄마 짐을 다 뺐던 거야.
잠깐만, 아, 그건 싫어.
아빠가 저번에 지방 발령을 받고 정년까지 거기서 쭉 근무하게 됐지만 다른 곳에서는 기도 못 펴는 엄마가 고향을 떠나기 싫다고 그렇게 떼를 써서 여기에 남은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노후는 지방에서 보내게 될 거야.
싫다니까? 난 여기서 계속 살 거야.
그럴 줄 알았어. 근데 이미 늦었어. 돌아갈 자리가 있는 것만으로도 고맙게 생각해.
문성아, 그게 무슨 말이니?
얘기 끝났어.
이번 일로 많은 분께 신세를 졌어요. 언니랑 남편은 물론이고 친척분들, 그리고 특히 지방에 계시는 아버님께 신세를 졌죠. 아버님은 남편 얘기를 듣자마자 어머님을 모시고 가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마침 아버님 회사에서 사택을 운영해서 빈집에 시부모님이 입주하기로 하셨어요. 아버님은 어머님이 할 일이 없으니까 며느리 시집살이나 시키는 거라면서 사택에서 이웃들과 모임도 갖고 하면 어머님도 괜찮아질 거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저는 무사히 건강한 남자아이를 낳았어요. 제 육아를 열심히 도와주는 언니 부부도 드디어 저희 주택에 입주했답니다. 스트레스로부터 해방된 환경에서 지금은 아주 쾌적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